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원삼면이 토지거래 허가제가 풀리면서 용인 이동읍과 남사읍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임과 동시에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풀렸습니다. 이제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와 어, 거기에 따른 지역 분석 또는 투자 비법 특강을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여기 지금 사진은 원삼 SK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네 개의 공장이 새로운 조감도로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새롭게 보여드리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의 영동고속도로 양지아이씨 사거리에 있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용인시 토지를 집중 연구 분석하면서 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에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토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토지거래 허가 해제와 투자 지역을 집중 분석하는 주제로 토지투자 천기누설 비법 특강을 실시합니다. 용인시 처인구 용인반도체 클러스터는 백이십이조 원이 투입이 되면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그리고 용인 원삼 SK하이닉스의 토지이용계획 도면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토지투자 특강을 마련하였습니다. 자, 지금, 어, 삼월서부터 매주 목요일에 소수정예로 십 명 이내에 이런 그 토지 특, 그 특강에 관심 있는 분들을 모시고 강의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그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에 그 투자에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강의를 한번 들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사료가 됩니다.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의 기존 조감도와 새로운 조감도로 이제 변경되었으니까 이 도면은 이제 머릿속에서 잊어버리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을 모시고 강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어, 많은 분들이라고 하는 개념이 소수정예로 딱 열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용인 SK하이닉스 천지개벽이 되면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 토지 투자에 관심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clears throat> 토지 투자의 핵심만을 정리해서 강의하는 이 특강이 되겠습니다. 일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오후 두 시에서부터 시작이 되고요. 장소는 양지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있습니다. 수강료는 칠만 원이고 소수정예로서 열 명 내외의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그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강의 커리큘럼은 용인 부동산 시장 동향 및 전망, 용인 원삼에스케이 반도체, 또 남사 이동읍의 삼성 반도체 진행 상황과 용인 원삼 백암 안성 지역 분석을 하고요. 원삼면의 토지거래 허가, 그리고 원삼면과 어, 용인시 처인구의 돈 되는 땅 투자 실전 분석을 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또 오월 이제 이십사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 조금 있으면은 어, 이제 무더위가 또 닥칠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 주의하시고 용인시 토지 토지 특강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